예, 안녕하세요. 크레이지 몬스터의 박성호입니다. 오늘 또 좋은 신제품을 <laughs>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6인승 차량들 있잖아요. 싼타페나 뭐 팰리세이드, 쏘렌토 이런 차량들이 저 가운데가 저렇게 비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차박을 하려면 누웠을 때 굉장히 불편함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원래 팔고 있던 평탄화 매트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이렇게 컴팩트하지가 않았어요. 굉장히 부피가 좀 컸었습니다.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몇 가지 이제 느낀 점들이 있어서 이렇게 컴팩트하게 만들었고요. 이게 굉장히 컴팩트 해가지고 이렇게 트렁크 뒤에 이런 수납함에도 쭉 들어갑니다. 제가 이 가방까지 기본으로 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컴팩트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설치도 굉장히 간편합니다. 원래는 이제 벨크로 부착이었어요. 요즘에 이거 트렁크 매트 하신 분들이 훨씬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여기 뒤에를 벨크로가 아니라 이렇게 non-slip으로 만들었어요. 움직이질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얹어만 놓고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수납 주머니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서 버클을 거는 형식이었거든요. 차박하다 보면 이 차 안에서 움직일 때 이 부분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수납을 내려서 여기다가 간단한 뭐 물티슈라든지 그런 것도 보관할 수 있도록 이 앞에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렸고요. 그리고 제가 가장 고민했던 게 높이를 좀 낮추면 좋겠다. 여기 누웠을 때 좀 배기는 부분이 있어서 높이를 최대한 낮췄습니다. 낮추다 보니까 또 이제 약해지는 거예요, 합판이. 그래서 좀 비용이 들더라도 여기다가 자작나무 합판을 쓰자. 그럼 요게 튼튼하면서도 낮아집니다. 대신에 가격은 2배로 올라가요. 얇지만 굉장히 튼튼하다는 거. 기본 합판은 이 강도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바꿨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되세요. 요게 쏘렌토, 싼타페, 뭐 팰리세이드, 모하비 다 잘 맞을 겁니다. 제가 몸무게가 거의 80이 넘는데도 여기 앉거나 해도 전혀 뭐 꿀렁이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. 견고하게 잘 장착이 됩니다. 이렇게 누웠을 때 만약에 이게 없으면 여기 팔이 좀 빠지더라고요. 근데 이게 있어서 팔만 이렇게 받쳐줘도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이거 사이즈가 커질수록 누웠을 때 이제 어깨에 배기는 부분이 생겨요. 그래서 너무 작으면 이제 빠지고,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를 찾아서 이렇게 했고요. 이번엔 합판도 신경을 쓰고 보관도 신경을 쓴 제품이 나왔습니다. 요즘에 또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. 가족들이랑 이제 나들이도 가시고 차박도 가실 텐데 이 제품으로 좋은 추억 나누시라고 <laughs> 저희가 또 할인도 해드리고 5분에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이렇게 댓글로 신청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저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크레이지 몬스터 박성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